종전선언도 물밑 작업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의 쇼이구 국가안보회의 서기가 북한에 도착해서 김정은과 회동의 예정인데 푸틴의 메시지를 들고 왔대요. 뭐겠어요? 푸틴이 직접 북한 방문한 적 있죠? 윤석열 임기 때. 그때 작전회의를 윤석열이 자꾸 전쟁 획책한다고 너 자극하고 이럴 거다. 그거에 넘어가지 마라. 넘어가면 세계 삼 차 대전이다. 그래서 김정은이 아 푸틴 형님의 조언에 다행히도 부안해동하지 않고 꾹 참았어요. 푸틴이 잘 코칭해줬습니다. 윤석열 외환죄에 해당할 수 있는 드론, 무인기를 평양까지 날려보낸다든지 에프 십육 전투기를 원산까지 띄워보낸다든지 아파치 헬기를 북방한계선 높은 고도로 띄워가지고 북한을 타격하라는 무전을 계속 날려서 북한이 쏘게끔 이런 짓거리 했는데 김정은이 다행히도 푸틴의 조언이 없었더라면 미사일 버튼 빡 돌아서 눌렀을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도 잘 참았어요. 오물풍선 같은 걸로 대응하면서 잘 이겨냈습니다. 근데 러시아 푸틴이 왜 특사를 김정은한테 보냈을까? 종전선언 빨리 판 깔아놓는 거예요. 윤석열 계엄 사태 이후에 적화 통일된다면서요. 국힘 지지하시는 태극기 부대분들. 아니 별이 수십 개 날아가고 국방장관이다 대통령이다 장군들이 다 날아가는데 북한 김정은은 이 기회를 노리고 전쟁 안 하는데요? 오히려 더 평화로워졌죠. 윤석열이 내란 사태 실패한 이후에 남북관계가 너무 조용하고 평화롭습니다. 윤석열 국힘들이 전쟁을 획책하는 일이란 얘기예요. 김정은도 지금 준비 다 해놨어요. 빨리 종전선언해서 북한 공단들 다 개방하고 철도도 연결하고 러시아 가스관도 연결하고 베트남 중국처럼 우리 북조선 인민들도 이 밥에 고기 꼭 좀 먹게 해주고 싶은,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고 싶은 애민정신이 있는 김정은이니까 트럼프와 푸틴이 이미 준비됐어요. 빨리 한반도 평화를 구축하자. 종전선언시키자. 판 깔렸고 김정은한테 푸틴이 조만간에 이재명 정권 되면 우리는 이재명 임기 초반에 종전선언 빌드업 바로 시작한다. 알겠지? 그러니까 뻘짓하지 말고 좀만 기다리고 있어. 트럼프랑 내가 다 준비해놓고 있으니까 우크라이나 종전 맞춰놓고 그 다음은 한반도 종전선언이야. 종전선언 되면 우리나라 건설업체들 전 세계에서 다 투자해줘서 주가 폭등이고 대박납니다. 그거 하기 위해서는 이재명 정권을 만들어야 된다고요. 건설업 지금 망해간다고 불만소리 하실 거를 어서 이재명 정권 만들자. 빨리 윤석열 파면하자. 여기에 집중하시는 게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요.